자, 이 기사를 보시면 문제의 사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잡아 끌고 밀어도 노카드, 편파 판정 논란 골때녀, 결국 신고까지 당했다라는 내용이 적혀져 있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내용 이외에도 이 기사에는 굉장히 유의미한 장면들이 많이 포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움직이는 짤, 움짤이라고 하죠. 이런 장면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 보면 굉장히 심각한 모습들이 많이 노출되고 있어요. 실제로 이 골때녀를 보시는 분들이 아, 이 마시마 선수가 정말 통탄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장면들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예 그냥 잡아가지고 집어 던집니다. 이게 잡아서 집어 던지는 모습이죠. 이거는 그냥 반칙 수준도 아니고 거의 레드카드에 가까울 정도의 반칙 수준이에요. 또 있습니다. 그런 레드카드에 가까운 장면이 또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아예 잡아 끌다 못해 다리를 걸어버리죠. 야, 여기 보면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장면인 게, 한 번 손으로 잡고 막은 다음에 볼터치에서 나가는 거를 다시 한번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고, 그 다음에 뛰어나온 선수도 그냥 다리를 걷어차버리는, 아, 백태클 못지않게 엄청나게 심각한 반칙입니다. 이거 진짜 국제 경기가 아니라 우리나라 K리그 정도에서 이런 행동 보여도 바로 가차없이 퇴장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심지어 이 상대편 선수들이 전부 다 구척장신의 모델들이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체구가 작은 마시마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이 장면이 심지어 공중파 에스비에스 방송을 통해 그대로 송출이 됐으니 끌어안는 수준, 잡아당기고 공격적으로 밀었다. 이걸 그냥 우리가 자막으로 보는 것과 이 영상의 장면으로 놓고 본다면 다시 봐도 정말 말도 안 된다라는 소리가 쏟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잡아 끌고 던져버리고. 자, 이런 문제의 장면들이 근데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보면 온라인상에서 지금 떠돌고 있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보면은 보이십니까? 아예 그냥 뒤에 있는 이 마시마 선수를 그냥 끌어안고 있습니다. 잡아서 그냥 몸으로 막으면서 끌어안아 버리죠. 이런, 이런 몸싸움이 축구 경기에 어디 있습니까? 심지어 보세요. 공하고 전혀 상관없는 상황에서도 보이시죠? 잡아서 끌고 잡아가지고 잡아당깁니다. 이게 공, 공을 두고 몸싸움을 하면서 밀다가 잡아 끄는 것도 반칙인 마당에 공도 없는데 진로 방해 수준이 아니죠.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비좁은 틈을 뚫고 가는 마시마 선수의 이 뒤통수를 그냥 밀어버리는, 보이시죠? 뛰어와가지고 그냥 밀어버립니다. <laughs> 이게 제가 저도 축구 구력이 좀 돼서 많이 보는 편인데 참 기가 찰 정도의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 그리고 집어 던지는 건 능사입니다. 아주 그냥 능사가 아니라 아주 그냥 너무 자주 나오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보이시죠? 이 마시마 선수가 모델 선수들에 비해서 체중도 적고요. 키도 작기 때문에 그 골격에서 오는 힘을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인 메시 선수가 대단하다라고 칭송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작은 체구임에도 불구하고 이 엄청난 장신의 선수들과 몸싸움을 해나가며 가는. 근데 그 메시 선수조차 이 정도로 잡아 끌고 던지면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경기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바로 경고받고 강퇴가 됩니다. 자, 오죽했으면 이 장면이 굉장히 유의미해요. 이미 여기 보면 공이 바깥으로 나갔죠? 근데 달리던 속도 그대로 와서 이현이 선수가 마시마 선수를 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서 마시마 선수가 밀리고 나서 뒤돌아보죠. 뭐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공은 안중에도 없었고 마시마 선수를 밀어버리려고 달려든 거 아니냐. 이후 했던 말이 내가 속도를 못 줄였어, 미안 미안 이렇게 나오는데, 축구하는 사람들 중에 속도를 못 줄인다고 선수를 밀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까? 이게 좀 말도 안 되는 거죠. 이런 장면들이 그 당시 방송에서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니 많은 대중들이 원본 영상 공개해라, 어? 통 영상 공개해라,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이고, 자, 워낙 경기를 정말 그야말로 그지같이 하고 있다라는 비판을 받는 상황 속에 오히려 피해받은 쪽을 조롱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마시마 열받았네. 여러분이 마시마라면 열 안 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 보면은 이런 말을 해요. 여기 보면 자기가 생각해도 이상한 말을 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막 붙잡고 하는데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선수들도 분명히 혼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감독과 코치진에게 지도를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경기 스타일, 이런 플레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연습하고 지도 안 받았으면 누가 이렇게 즉흥적으로 모든 선수들이 이런 모습을 짠 것처럼 몰래카메라처럼 끌어안고 뒤에서 발 걸어버리고 뛰어와서 발 또 걸고 밀어버리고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하던 선수들도 아니 지금처럼 이렇게 붙잡고 해도 반칙 아니에요? 자, 그러자 이영표 감독은 이러한 말을 합니다. 아니 손 안 쓰고 하는 축구가 어딨어. 야, 그러니까 이게 이영표 감독을 두고 많은 시청자분들이 제발 하차시켜라, 저거는 감독이 아니다, 지금 이런 비난들이 온라인상에 빗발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골때녀를 잘 안 보던 시청자들도 이가 갈린다라는 말이 많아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여기 보면 대놓고 밉니다. 보이시죠? 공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공 가지고 같이 달리면서 막 드리블하면서 미는 것도 아니고 공이 이미 마시마 선수 발에 있는 것도 아닌데 일단 옆으로 차놓고 밀고 다시 갑니다. 충격적인 장면이죠. 자, 급기야 이영표 감독을 두고 승리에 미친 자다운 전략이다. 글쎄요, 그나마 편집하던 제작진이 온정신이 있었던 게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자, 그 정도로 정말 많은 반칙 장면들이 빗발쳤다라는 거죠. 심지어 이거 보세요. 프로레슬링 기술 중에 있는 거 아니냐? 여기 보면 상대방이 뛰어와서 마시마 선수에게 아예 몸통 박치기를 합니다. 빵! 근데 이걸 이겨내고 마시마 선수가 뛰어나가죠. 근데 보세요. 그래도 충격이 큰 듯 부딪혔던 부위를 만지는 장면도 눈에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시마 선수 입장에서도 굉장히 경기하는 내내 무섭고 부담이 됐던 장면들이라는 거죠. 여기 보면 또 있어요. 자세히 보십시오. 공이 날라오는데 아예 머리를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무슨 인사하듯이 척추가 접혀버렸다. 앞에 말씀드렸던 보이시죠? 공하고 상관없이 와가지고 발로 까버리는 모습. 자, 그러다 보니 여기 보이시죠? 항의를 합니다. 옐로카드 줘야지. 명백한 슈팅 기회 아니냐. 지금 이런 장면이 방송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심판은 뭐라 하죠? 유망한 공격 기회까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수비수들 위치 때문에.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 이런 수비를 하고 있는데 카드를 안 준다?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수비를 하는데 뒤에서 끌어안아서 잡아당기는데 여기서 카드를 안 준다? 이거 진짜 축구 경기면요, 동네 축구 경기에서도 우리가 아는 아침마다 하는 조기 축구에서도 이거 페널티킥 이야기 나올 정도입니다. 프리킥은 당연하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감독 표정 보세요. 심판을 바라보는 표정이 어처구니 없다라는 표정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건 연예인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육대, 아이돌 육상대회처럼 좀 재미삼아 보는 예능 방송이잖아요. 웬만한 스포츠 예능 방송에서 감독도 시청자들도 이렇게까지 화가 나진 않습니다. 이렇게까지 난리가 나진 않아요. 이 사태가 에스비에스 공중파 방송에서 한 게 맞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처구니 없는 장면들이 너무 많았다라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이제는 마시마 선수가 또 자기에게 슬금슬금 다가오니까 화가 났는지 먼저 가서 몸으로 막아버립니다. 이게 경기 초반이 아니라 거의 후반부에 가서 보여줬었던 장면들이란 얘기예요. 자, 여기 보이시면 이 수준이요, 이렇다라는 비난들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헤딩을 했는데 이렇게 헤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델팀 선수들의 축구 선-, 실력 수준이 굉장히 미미한 것을 이영표 감독의 지시로 저런 말도 안 되는 반칙 세례를 쏟아낸 거냐, 이런 비난이 많습니다. 오죽했으면 소유미 선수가 너무 화가 났는지 먼저 밀어버립니다. 근데 이거는 있을 수 있는 몸싸움이거든요. 공하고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상대방이 드리블을 하고 있었고 이렇게 몸싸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좀 과하게 밀긴 했지만 이 상대편 모델 선수들이 했었던 반칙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 선수들은 이렇게 공이 가고 있는 상황도 아닌데 냅다 뛰어와서 밀어버리거나 공이 이미 선수 발에서 떠났는데도 그 선수 와서 밀어버리죠. 야, 그러니까 이게 자신들도 열받는다라는 장면이 포착이 됩니다. 그러니 마시마 선수는 오죽했겠습니까? 아예 그냥 손으로 잡아버리죠. 이게 팔을 뻗어서 막는 진로방해의 수준이 아니라 그냥 손으로 잡아서 옷을 잡고 뒤에서 끌어안고. 참, 이 마시마 선수가 이 장면에서는 웃고 있지만 아마 이 경기 끝나고 오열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이렇게나 많이 나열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방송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속이 터지고 분통이 터지니 원본 영상 공개해라. 어? 편파 판정 말이 되냐? 어떻게 공개 장면이 없냐? 심지어 편집 조작도 있었다. 그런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결국 신고까지 당했고 원본 영상 공개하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문제점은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더 많은 장면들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골 때리는 그녀들이 G리그 결승전 편파 판정 및 편집 논란에 이어 새로운 출연자를 둘러싼 또 다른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삼 일 첫 방송에서 이 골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은 출연자 제이 잭슨이 실제로는 호주 대학 축구 선출 출신으로 올해의 선수 수상 경력까지 보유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따라 아마추어를 표방한 프로그램의 정체성에 어긋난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 따르면 제이 잭슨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한 대학에서 선수로 활동했으며 이후 전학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또 다른 대학에서도 활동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게 단순 동호회였다면 세세한 스탯을 기록할 리가 없다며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구글 검색을 통해 제이 잭슨이 대학 시절 미드필더로 뛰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는 증거도 제시됐습니다. 누리꾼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대학 선출은 사실상 선수 아니냐, 일반인 사이에 선출을 넣고 경기하면 부상자가 속출할 것이라는 우려가 이어졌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시청자들이 못 찾아낼 거라 생각한 거면 시청자들을 바보로 아는 것이라며 이러다가 프로 선출도 나올 것 같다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제작진의 캐스팅에 대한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아무리 인재 수급이 어렵다고 해도 대학 선출은 선을 넘은 것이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골때녀가 현재 스포츠맨십 실종과 일방적인 개편 의혹을 둘러싸고 연일 끊이지 않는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시청자들의 분노는 물론 프로그램의 존폐 위기론까지 고개를 들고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논란의 서막은 지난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에 방송되었던 G리그 결승전에서 올랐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지던 에프씨 구척장신과 파죽지세의 에프씨 원더우먼이 불꽃 튀는 접전을 펼쳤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치열한 승부 끝에 에프씨 구척장신이 이 대 일이라는 근소한 점수 차이로 승리하며 창단 이래 첫 우승이라는 값진 역사를 써냈습니다. 승리팀 선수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기쁨을 만끽했지만 이 승리의 기쁨은 채 한 시간도 가지 못했습니다. 방송이 나간 직후 수많은 시청자들은 골때녀 공식 시청자 게시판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결승전 경기 도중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의 비매너 플레이와 더불어 심판의 편파적인 판정에 대한 의혹을 강하게 제기하며 거센 비판의 목소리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들의 눈에는 경기의 공정성이 심각하게 훼손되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특히 주목받았던 선수는 바로 골때녀 세계관 내 최고의 선수이자 에프씨 원더우먼의 핵심 에이스로 꼽히는 일본인 선수 마시마 유였습니다. 그녀는 경기 내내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로부터 집중적인 견제를 받았고, 이러한 견제 방식이 결과적으로 이번 대규모 논란의 결정적인 불씨를 지폈습니다. 팬들은 마시마 유 선수를 향한 과도한 견제와 이를 묵인한 판정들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렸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제는 에프씨 구척장신 멤버들이 마시마 유 선수를 저지하기 위해 사용했던 플레이 방식이었습니다. 단순히 몸싸움을 통한 견제를 넘어 팔 걸기, 상대 선수 붙잡기, 유니폼 잡아당기기, 그리고 심지어 선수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위험천만한 태클까지 거칠고 과격한 파울성 플레이를 지나치게 남발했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당시 제작진조차도 경기 화면에 참호격투라는 자극적인 자막을 삽입할 정도였으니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의 플레이의 강도가 얼마나 심각하고 위험한 수준이었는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이해할 수 없었고 시청자들을 분노하게 만들었던 점은 이날 주심을 맡았던 오현정 심판의 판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의 명백한 파울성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경기 내내 단 한 번도 파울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불공정한 판정은 에프씨 원더우먼의 조재진 감독을 더욱 좌절시켰습니다. 그는 거듭 심판에게 항의하며 정당한 판정을 요구했지만 그의 항의는 번번이 묵살당했습니다. 심지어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조차 자신들의 플레이에 대해 이렇게까지 해도 되겠냐며 주심에게 재차 확인하는 모습을 보일 정도였습니다. 선수들 스스로도 자신들의 플레이가 도를 넘었다고 인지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에프씨 구척장신의 이영표 감독은 자신의 선수들에게 상대방을 더 거칠게 수비하라며 오히려 과격한 플레이를 독려하는 이해할 수 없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경기의 해설을 맡았던 박주호 해설위원 역시 그것은 반칙이 아니라 정당한 몸싸움이라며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의 플레이를 감싸는 듯한 발언을 이어가 시청자들의 공분을 더욱 키웠습니다. 전문 축구인의 불공정한 편들기는 시청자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페어플레이 정신과 스포츠맨십이 완전히 실종된 결승전 경기에 대한 비판 여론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골때녀 공식 시청자 게시판을 중심으로 들불처럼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들의 분노는 단순히 경기의 승패를 넘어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가치에 대한 의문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골때녀가 누렸던 엄청난 인기의 비결은 단순히 유명 연예인들이 모여 축구를 하는 것을 보여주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출연자들이 축구 실력과 관계없이 정정당당하게 최선을 다하며 경기에 임하고 점차 축구의 매력에 흠뻑 빠져들며 성장하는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진정성과 성장, 서사에 시청자들이 깊이 공감하고 몰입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들은 선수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그들의 진심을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결승전에서 보여준 이기기만 하면 된다는 식의 극단적인 승부욕과 방식은 시청자들이 골때녀에 기대했던 순수하고 긍정적인 이미지와는 너무나 거리가 멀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가졌던 순수한 기대와 열정을 배신하는 행위로 비춰졌으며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를 크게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물론 프로축구의 세계에서는 때로 영리하게 파울을 이용하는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요할 때도 있다는 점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골때녀는 엄연히 순수한 아마추어들의 경쟁을 표방하는 예능 프로그램이며 동시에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제공하기 위한 방송이라는 본질을 잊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아마추어 선수들에게 거칠고 위험한 플레이를 조장하거나 심지어 이를 방치한다면 선수들의 부상 위험이 현저히 높아질 뿐만 아니라 경기 도중 감정적으로 격앙되는 상황이 발생하여 자칫하면 불미스러운 사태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재미를 넘어설 수 있는 심각한 문제로 비화될 수 있습니다. 더구나 골때녀의 출연 선수들은 아마추어이지만 그들을 지도하는 감독과 경기를 운영하는 심판, 그리고 경기를 분석하고 설명하는 해설자들은 모두 오랜 경력과 전문성을 갖춘 프로였습니다. 심지어 에프씨 구척장신의 이영표 감독과 박주호 해설위원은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까지 지낸 명실상부한 전문 축구인입니다. 이들은 선수들에게 승패를 떠나 축구에서 가장 중요한 정정당당한 스포츠맨십과 경기 매너를 먼저 가르치는 것이야말로 그들이 마땅히 지녀야 할 올바른 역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했다는 비판을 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프로로서의 책임감을 망각한 것이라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비판 여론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골때녀 제작진은 지난 팔월 삼십일일 뒤늦게나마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결승전 경기 기록지와 경기 풀버전 영상을 마지못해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공개는 오히려 논란을 더욱 악화시키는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공개된 경기 기록지를 면밀하게 분석한 결과 경기 내내 명백한 반칙성 플레이를 주도했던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은 단 한 개의 경고도 받지 않은 반면 에프씨 원더우먼의 마시마 선수가 후반 십이 분에 경고를 받았다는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근거로 명백한 편파 판정이라는 주장이 더욱 강력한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경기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은 단순한 의혹을 넘어 사실로 굳어지는 양상이었습니다. 게다가 더욱 납득하기 어려웠던 점은 마시마 선수가 경고를 받는 결정적인 장면은 본방송은 물론 이후 공개된 경기 풀버전 영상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는 제작진의 편집 투명성에 대한 불신을 극대화시키며 의도적인 편집으로 특정 사실을 은폐하려 한 것이 아니냐는 강력한 의혹까지 제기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불리한 장면을 고의적으로 삭제하거나 조작했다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골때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바닥까지 떨어뜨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극도로 분노한 일부 골때녀 팬들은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고 판단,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논의를 거쳐 성명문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성명문에는 팬들이 에스비에스와 골때녀 제작진에게 요구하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사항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주요 요구사항으로는 논란이 된 반칙 장면의 원본 영상 전체 공개, 마시마 선수의 경고 판정 근거에 대한 명확하고 납득할 만한 설명, 이 모든 논란을 야기한 편집 경위에 대한 상세한 공개, 향후 경기 중에는 게임 시간과 스코어 표시를 더욱 강화하여 시청자들이 오해 없이 경기를 시청할 수 있도록 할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불미스러운 사건들의 재발 방지를 위한 명확하고 실효성 있는 제도 마련 등이 강력하게 요구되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프로그램에 대한 불만을 넘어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가치와 공정성을 되찾고자 하는 간절한 염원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는 제작진에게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였습니다. 더욱이 현재 골때녀를 둘러싼 논란은 비단 결승전 경기 문제에만 국한되지 않고 있습니다. 골때녀는 이번 주 방송분부터 치파컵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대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난주 방송 말미에 프로그램의 관계자인 하석주 위원장의 발언을 통해 치파컵이 지금의 팀 이름과 멤버로 뛸 수 있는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예고가 나왔습니다. 이는 향후 골때녀의 대대적이고 파격적인 개편이 있을 것임을 암시하는 발언으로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골때녀 제작진이 기존의 팀들을 일방적으로 해체하고 프로그램의 판을 새롭게 재구성하여 이른바 리부트를 시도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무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측에 더욱 무게가 실리는 이유는 이번 지파컵의 기존의 방출팀이었던 에프씨 아나콘다와 에프씨 개벤저스가 불참하고 대신 골때녀 출연자들 중 특정 인물들로 구성된 연합팀인 불사조 유나이티드가 새롭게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새로운 그림을 만들고자 기존의 팀들이 수년에 걸쳐 쌓아온 서사와 팀워크를 무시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을 낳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자신들이 응원했던 팀들이 아무런 설명 없이 해체될 위기에 처한 것에 대해 깊은 실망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골때녀의 각 팀들이 그동안 수년에 걸쳐 공들여 쌓아온 소중한 서사와 끈끈한 팀워크를 제작진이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개편을 추진하는 데 대해 강한 반감을 드러내는 여론이 훨씬 지배적입니다. 시청자들은 각 팀의 성장 과정과 팀원들 간의 유대감에 깊이 공감하고 있었기에 이를 갑작스럽게 해체하려는 움직임에 대한 실망감이 매우 컸습니다. 이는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개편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팬덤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신생팀 불사조 유나이티드는 골때녀 레전드들의 연합팀이라는 콘셉트를 표방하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멤버 칠 인 공개 이후에는 최근 방출팀이었던 에프씨 개벤저스 멤버를 두 명이나 영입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방출팀이었던 에프씨 아나콘다의 멤버들은 영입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된 점이 비교되면서 또 다른 논란을 야기했습니다. 이는 제작진의 불공정한 선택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제작진의 고질적인 문제로 끊임없이 지적되어 온 팀 간 차별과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기 위한 낚시성 연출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특정 팀이나 출연자에게만 특혜를 주거나 프로그램의 재미를 위해 사실을 왜곡하고 조작하는 것에 대해 강한 불신을 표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와 방송이 공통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미덕은 바로 공정함과 팬들, 즉 시청자들에 대한 존중입니다. 방송국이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제작진에게 편집할 권한이 있다고 해서 그 모든 과정에 원칙이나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골때녀의 출연자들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실제 축구 선수들 못지않은 진지한 열정으로 훈련에 임하고 경기에 참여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축구를 통해 성장하고 서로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청자들 또한 그녀들의 진심 어린 도전에 깊이 공감하고 몰입하면서 마치 실제 프로스포츠팀과 선수를 응원하듯이 열렬한 팬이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선수들의 땀과 눈물 그리고 그들의 진정성에 감동하고 응원했습니다. 이러한 출연자들은 제작진이 원하는 대로 이리저리 움직일 수 있는 장기판의 말이 아니라 골때녀라는 프로그램의 세계관을 함께 지탱하고 만들어가는 공통의 주인으로서 좀 더 합당한 존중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제작진과 방송국이 이러한 기본적인 원칙과 시청자들에 대한 존중을 망각하고 계속해서 시청자들의 여론에 역행하는 오만한 자충수를 거듭한다면 그동안 골때녀가 지난 몇 년간 어렵게 쌓아 올린 인기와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관심은 언제든 모래성처럼 한순간에 허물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결국 프로그램의 성패는 시청자들의 신뢰에 달려 있습니다. 과연 골때녀 제작진이 일련의 논란들에 대하여 시청자들이 납득할 만한 어떤 입장과 명확한 해명을 내놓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미 한 차례 방송 조작 논란이 있었던 만큼 이번 사태는 골때녀에게 두 번째이자 더욱 심각한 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상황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논란의 발단은 지난달 이십칠일 방송된 골때녀 에프씨 구척장신과 에프씨 원더우먼의 결승전 경기였습니다. 이날 경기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치열한 접전 끝에 구척장신이 원더우먼을 이 대 일로 꺾고 마침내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구척장신 팀은 과거 두 차례나 우승 문턱에서 좌절하며 만년 우승 후보라는 안타까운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번 우승으로 그 징크스를 깨고 챔피언 타이틀을 거머쥐며 오랜 염원을 풀었습니다. 팀의 승리는 기쁘고 감동적인 순간이어야 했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이날 경기는 심판의 일방적인 편파 판정과 제작진의 편집 조작 논란까지 더해지면서 방송 직후부터 시청자 게시판이 그야말로 분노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원더우먼의 에이스 선수인 마시마 유 선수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그녀는 호쾌한 중거리포를 연달아 터뜨리고 번뜩이는 드리블로 상대 선수들을 연이어 제치는 등 뛰어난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구척장신 선수들은 마시마 유 선수를 마크하는 과정에서 팔을 잡아끌거나 무리한 태클을 하는 등 다소 거친 플레이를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방송 화면에도 여과 없이 그대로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이렇게 명백히 포착된 거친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심판진은 구척장신 선수들에게 어떠한 경고 카드도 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에 원더우먼의 조재진 감독이 심판진에게 강력하게 항의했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항의는 묵살되고 말았습니다. 시청자들의 분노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은 논란이 거세지자 해당 경기 기록지를 지난달 삼십 일 공개했지만 오히려 이것이 불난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공개된 기록지에는 마시마 유 선수가 후반 십이 분에 오히려 카드를 받았다는 사실이 적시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